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행복다육 찐맘입니다. 김제다육도매센터에 오늘 갔는데 첫 번째 똥방에 마리아 창들을 데려놨다고 그래서 그러는가 물건이 다 빠져가지고 제가 영상도 못 찍고 왔네요. 영상 못 찍고 제 것만 몇몇 애들만 데리고 왔어요. 정말 물건이 없어서 못 찍고 왔어요. 창 종류들 이런 애들도 하나도 없고 또 물건도 다 많이 나가가지고 영상 찍을 수가 없어서 그냥 왔네요. 그리고 제가 데리고 온 애들 몇몇 애들만 한번 소개해 볼게요. 얘는 장군선인장. 장군선인장인데 얘도 지금 천원포트 천원방에서 가져왔어요. 장군선인장인데 굉장히 크죠. 이게 그늘진 곳에서 키워야 될 분양갈 애예요. 얘도 까라솔도 이렇게 지금 천원똥방에서 두 포트로 데리고 왔어요. 까라솔 얘네들도 지금 이렇게 예쁘죠. 자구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예쁘답니다. 얘네들은 겨울에 크는 애들이라서 이렇게 자구가 나와요. 그리고 이 소인제금 이렇게 하나 데리고 왔네요. 소인제금은 피트모스에다가 심어줘야 더 예쁘게 이렇게 자랄 수가 있다네요. 그래서 물을 자주 줘야, 피트모스가 물이 쭉쭉 빠지잖아요. 그래야 이렇게 잘 클 수가 있다고 하는데 그런 장단점이 있대요. 또 이렇게 잎이 크게 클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마사토에다 하면 이렇게 잎은 작아도 또 이렇게 양그러지게 크는 경우가 있대요. 큰다고 그러네요. 저희 집에는 마사토에다 심어줬어요. 근데 얘가 여름에는 좀 무성하더만 겨울에 드니까 지금 잠자는 것 같아요. 좀 잎을 조금 오므라들었어요. 그리고 뭘 가져왔냐면은 수연 두 포트를 가져왔네요. 수연도 굉장히 이쁘죠. 이제 여기다가 꼬집기를 해줘가지고 거기에서 자구가 나오게끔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수연은 쭉 멀대같이 크더라고요. 얘도 웃자람의 대마왕 몇 번 잔에 들 거예요. 이게 수연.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꼬집기 해주면은 또 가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웃자람을 좀 방지를 하더라고요. 수연 두 포트. 물들면 예쁘죠. 수연도.
그리고 얘는 옵두샤. 이게 옵두샤도 지금 1,000원인데, 이 옵두샤, 예, 옵두샤도 이렇게 포트가 꽉 찼네요. 얘도 분양갈래. <laughs> 얘도 자보도 그늘진 곳에서 커야 될, 얘네도 자보도 분양갈래고요. 또 얘도 하월시아 종류인데 얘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뭔가 얘도 그늘진 곳에서 햇빛이 많이 안 들어도 자랄 수 있는 애들 고르다 보니까 이런 애들로 골랐네요. 얘는 카스테라. 얘도 그늘진 곳에 잘 자랄 수 있는 애들 몇몇 애들 이렇게 데려왔어요. 그리고 얘는 경화금. 경화금도 이렇게 포트가 가득 찼죠. 이게 경화금. 얘도 지금 잔설령. 그늘진 곳에서 커야 되는 애들 몇몇 애들 데려왔고요. 그리고 얘가 눈꽃이에요. 눈꽃. 눈꽃 이렇게 세 포트 데려왔네요. 눈꽃. 눈꽃도 이뻐요. 눈꽃도 좀 매력적이죠. 얘네들도 햇빛이 많이 안 들어서 자랄 수 있는 애들이라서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뭘 데리고 왔냐면은 이거 아항무. 은행무하고 아항무하고 차이가, 은행무는 이렇게 하얗게 반점이 없대요. 이렇게. 그리고 약간 초록하대요. 얘는 아항무. 아항무는 코끼리들이 이게 먹이라고 하더라고요. 밥. 왜냐면 그만큼 독성이 없나 봐요. 코끼리들이 먹는 밥이라고 그렇게 아프리카에서는 그런가 봐요. 그리고 뭘 데리고 왔냐면은 이거는 노네반스. 노네반스 이렇게 두 포트 데리고 왔네요. 이게 노네반스 같은 경우는 키우기도 수월하고 이렇게 물드는 것도 이렇게 예쁘게 든다고 하네요. 얘가 지금 1,000원짜리랍니다. 1,000원짜리. 노네반스 이렇게 두 포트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포트 이렇게 데려와 있고, 또 이거는 패스페이드, 패스페이드. 이게 마리아하고 교배종이라고 하더라고요. 내 이름은 그러니까 마리아 종류 중에 하나인가 봐요. 이게 1,000원 창, 1,000원똥 방에서 이렇게 데려온 애들이에요. 얘는 크리스보니 젤리? 크리스마스 젤리? 응, 크리스마스 젤리라고 하더라고. 크리스보니는 키우면 나중에 금이 나올 확률이 많대요. 근데 크리스마스는 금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크리스마스도 굉장히 키우면 물들면 예뻐요. 근데 얘는 크리스마스 젤리라고 하네요. 젤리는 금이 들어가는 경우 보고 젤리라고 한대요. 얘는 크리스마스 젤리.
얘는 누브라가 아닌가 싶어져요. 누브라. 누브라가. 제가 지금 누브라가 아닌가 지금 하네요. 누브라. 그리고 얘도 지금 마리아 교배종들, 이렇게 지금 얘네들 지금 창을 1,000원 주고 다 사왔어요. 이렇게 1,000원 주고 이렇게 1,000원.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렇게 한상 봐왔는데 얼마 아니에요. 저기 지금 소인제금은 분갈이 되어 있는 건 저희 집에 있는 거고, 이렇게 지금 오늘 한 쌍 가득 가져왔네요. 이렇게 한 쌍 가져왔는데 <laughs> 돈은 얼마 안 되네요. 이렇게 1,000원, 1,000원 똥방에서 가져와서 그래요. 저기 소인제 금만 1,000원이 아니에요. 저기 있는 소인제 금만 1,000원이 아니고, 얘는 좀 단가가 좀 있는 거, 그거고, 나머지는 다 1,000원 다육이들. 네, 이렇게 1,000원 갖다가 또 키우면 1년 키우고 2년 키우면 얘네들이 또 굉장히 멋지게 커요. 저희 집에 좀 저기 묵은둥이 사온 것도 있지만은 1,000원둥이 갖다가 키운 애들이 지금 많이 있거든요. 예, 1년 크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거시기가 대가 굵어지고 예쁘더라고요. 이게 지금 1,000원 똥방에서 데려온 애들이랍니다. 오늘 또 즐거운 일상 되시고요. 좋은 일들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지금 한번 보셔요. 이게 1,000원 애들 데려온 애들.